할 거야?
너 점수도 떨어지고.
<laughs>
괜찮아. 나 오빠가 머리 좀 많아.
해! 할래!
그리고 오빠가 원래는 절대 안 맞고 다니는데
<laughs> 아우, 귀여워. <laughs> 까꾸!
넌 어떻게 여자를 때리냐.
말해!
그냥 봐준 거야.
<laughs> 웃어봐.
오빠는 정말 짱인 것 같아.
까꾸! 아우, 귀여워. 에? 뭐?
뭐가
얘기해? 뭔 얘기하고 싶어?
오마야. 앞으로도 너 괴롭히면 이 오빠한테 얘기해.
말해봐. 할 말이 많아. 어.
알았지?
오. 오, 말해. 응.
뭐, 왜 그렇게 봐?
<laughs> 또 말해봐. 하고 싶은 얘기 다 해. 응? 뭐 할 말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왜 말하다 멈춰?
그게
빨라. 하고 싶은 거 다 해. 말해.
그니까
뭔 얘기하고 싶어? 아, 내일 이따 놀러 가자고?
그런
뭐라고?
어, 알았어.
잠깐만, 안 들려.
엄마는 지금 씻고 있어.
나 오빠 좋아한다고.
응, 응, 응.
오빠도 나 좋아하지? 그니까 자전거도 태워주고 온몸을 다 던져서 머리도 다 씻기도 하고 그랬구나.
아,
그치?
아유, 이뻐. 우리 우주 엄청 이쁘네.
아, 진짜. 내 동생 갖고 그런
아우, 맛있다.
동생 그런 거 말고 남친 없으면 그런 걸로 좋아한다고.
맛있다.
야, 뭐? 너 아까 걔들한테 머리 좀 맞더니 머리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지금 감기 오빠한테 머리에 피도 안 마르고.
까꿍. 까꿍. 까꿍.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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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잘하는데.
지금 날 찬 거야?
아유, 운동 잘하는데. 아, 까끄다.
아직도 종면이랑 잘 생각나?
<laughs> 해봐, 운동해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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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래. 일 던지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했어. 나 그래서 홈런 찍었어.
와, 운동 안 할 거야?
꼭 찍어 넘어가게 할 테니까.
까끄다. <laughs> 좋아? 아이고, 아이고, 운동 잘하네. 아유, 아유, 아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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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신났다. 그치? 아이고, 잘하네. 와, 우유 먹은 거 소화 다 됐겠다. 와, 운동 잘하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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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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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음, 어, 아이고, 너 엄마도 안 찾는다. 엄마 안 보여도. 아이고, 어머, 오, 엄마 어디 갔지?
아, 아니,
응? 우주야, 엄마 어디 갔어?
아니에요, 은지 씨. 왜 따뜻하세요?
엄마 뭐 하지?
아, 내가 손이 좀
우주야, 엄마 안 찾아? <laughs>
은지 어르신 손이 따뜻해서 그랬는데 좀 잡고 있어도 괜찮아요?
<laughs> 응, 알았어. 놀러 갈 거야. 놀러 가자. 우지랑 같이 엄마랑 할머니랑 별이랑 같이 놀러 가자. 응. 응, 알았어. 바깥 바람 쐬고 싶다고? 지금은 밤이라 못 나가. 내일 낮에 나가자. 알았지? 응.
어르신, 영화 어떠셨어요?
아, 재밌었어요?
정말요?
<laughs> 이렇게 극장에 와서 영화 구경한 지가 언제인지 오늘 돌아오니 고마워요.
응. 음. 음. 음.
아니에요.
음.
보시고 싶다는 마음에
응.
저야말로 어르신 덕분에 이런 호사가
아유, 우리. 오이야, 오이.
애들 아빠 죽고.
응, 알았어. 내일 놀러 갈 거야.
또요?
알았지?
네. 애들은 재미처럼 입 벌리고 있고 바빠 죽겠는데 그런 제 처지에 볼 여유
꼭 갈게. 약속할게. 꼭 데리고 나갈게. 걱정하지 마.
아, 예.
알았지?
어르신, 우리 또 오늘처럼 다음에도 영화 보러 와요.
음, 음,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아, 아니에요.
아,
어머니가 보내주신 거
이, 음, 이, 오, 오, 그래, 알았어.
소주.
내일 놀러 가자. 알았지? 지금은 밤이라 못 놀러 가. 깜깜해. 낮에 놀러 가야지. 알았지? 내일 낮에 놀러 가자. 아! 아, 내일 가자고? 그래, 알았어. 어이구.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응.